와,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때는 저도 화가를 꿈꾼 시절이 있었답니다. 확실한 취미 하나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란 말도 있는데요. 미술, 음악, 체육 같은 예체능 전공자들은 취미를 넘어서 특기를 갖고 있으니 정말 부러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특기를 살려 취업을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일 텐데요. 예체능 계열 취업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무엇일까요? 이력서, 자소서? 아니죠. 바로 사전 준비입니다. 자신을 알고 직무를 알면 백전백승 이런 말도 있듯이 취업에서 직무는 무엇보다 중요한 키워드인데요. 전공과 적성을 찾는 방법에서부터 효과적인 직무 탐색 방법까지 예체능 분야 선배님들의 취업 사전 준비 과정은 어땠는지 그 생생한 이야기 지금 들어보겠습니다.
예술 및 체육 분야에서 특화된 기량을 갈고 닦는 예체능 계열. 취업 사전 준비를 위한 노하우를 조언해 주실 선배님들을 소개합니다.
저는 현재 건설 현장에서 쓰이는 장비들의 외관 디자인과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 등을 하고 있는데요. 어, 구직 활동은 한 칠, 팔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구직 활동 시에는 취업 스터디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취업에 필요한 정보를 습득을 하고, 그리고 면접에 대한 준비를 스터디원과 배워나가면서, 저는 디자인 분야이기 때문에 별도로 디자인 포트폴리오와 스케치 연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제 스스로 구직 기간 동안에 나에게 맞는 일을 찾기보다는 꼭 가고 싶은 회사를 눈여겨보고 영업, 마케팅, 그리고 디자인 분야들을 두루 지원하기 위해서 취업 스터디를 통해 공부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신문방송학과였어요. 근데 이제 어, 알오티씨 장교 준비를 하면서 운동을 해서 시험을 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운동을 하다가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이제 부상을 입고 나서 이 정확히 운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제 몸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친형도 지금 정형외과 의사인데, 너가 정말 이, 어, 부상에 대해서 부상을 겪지 않고 정확히 알고 공부를 하려면, 아, 운동을 배우려면 너가 생활체육학과나, 어, 그러한 과를 선택해서 공부를 해서 운동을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권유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생활체육학과를 선택하게 되었고, 어, 그 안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네, 대학 생활 와중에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로 활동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그때, 어, 회원들을 티칭하면서 느꼈던 점은 올바르게 운동을 하지 못해서 다치거나 효율적으로 운동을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었는데, 제 티-, 티칭을 통해서, 어, 그러한 것들을 극복하는 경우를 많이 보고 많이 보람차게 느꼈어요. 그래서 저의 진로를 이렇게 결정하게 되었고요. 이후에 관련 회사들을 이제 알아보던 와중에 세계적으로 사천칠백만 명이 다운받아서 사용하고 있는 눔코치라는 걸 알게 됐고, 여-, 확장성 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눔코리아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데상트 코리아라는 패션 회사에서 영업관리, 브랜드 매출 및 매장 관리를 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사실 지원 동기는 단순한데요. 한국 런칭 전부터 데상트 스키복을 입고 스키를 탔었고 체육을 전공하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였다는 이유였습니다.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근무한다는 것이 자연스럽게 구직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대학원을 다니면서 석사과정을 밟고 있었기 때문에 대학원을 졸업하기 전에 구직 활동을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전공이 디자인이다 보니 기업 내 디자인팀이 있는 회사 위주로 정보를 탐색했고요. 그때 직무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가 부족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다른 회사에 입사해서 일을 하는 중에 직무에 대한 정보를 잘 알게 되었고요. 어, 결국 지금 회사의 메디톡스에서 요구하는 역량이 저와 적합하다고 판단해 제가 잘 할 수 있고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업무가 될 것이라 판단하여서 이직하였습니다.
저는 취업에 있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취업 희망 분야를 저학년 때부터 미리 정해서 계획 있는 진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취업을 희망하는 분야를 제대로 이해하고 거기에서 요구하는 역량과 경험을 차근차근 쌓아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 분야의 인턴이나 현장 실습과 같은 실무 경험을 통해서 자신만의 스펙을 쌓고 직무 역량도 다질수록 취업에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을 것입니다. 둘째는 문제 해결 역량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단순히 학업 성적과 토익 점수가 높은 인재보다는 직무와 관련한 문제 해결 역량이 높은 인재가 되기를 우리 학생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단순 지식을 갖춘 인재보다는 다양한 경험과 진취적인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춘 인재가 조직 내의 업무 역량 및 사회적 역량을 더 발휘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희 대학에서도 일반적인 수업 방식을 넘어서 Problem Based Learning, 즉 문제 해결 학습 중심의 수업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 직무 정보는 제가 졸업한 학과에서 배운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이미 알고 있는 내용과 업계 관련 선배분들과의 대화, 그리고 경험했던 인턴 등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지원할 회사의 구체적인 정보는 해당 기업의 인사팀 그리고 지인들의 소개를 통해서 업계 관련 사람들과의 면담을 통해서 두루 알게 되었습니다.
재학 중에 특히 사 학년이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잘 맞을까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적성이나 자격, 좋아하는 것 등 제 자신에 대한 분석도 많이 했고요. 다들 그렇겠지만 직업은 미래의 많은 부분을 결정하기 때문에 결정하기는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밤잠을 설칠 때도 많았고 어, 직무 정보에 관해서는 다양하게 접근했었던 것 같습니다. 관련 직무 선배들을 만나서 물어보기도 하고 취업 직무 관련 서적과 인터넷 등을 통해서 직무의 역할에 대해 파악한 뒤에 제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직무를 최종적으로 선택했습니다.
어, 저는 회사 홈페이지를 비롯해 인터넷 그리고 관련 분야의 선배들을 만나는 등 일반적인 방법으로 구직 정보를 탐색했습니다. 어, 제 나름대로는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어, 생각해보면 회사 정보에 대해 실질적인 정보가 없어서 아쉬움이 많습니다. 디자이너도 다 같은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회사나 직무마다 하는 일이 달라서 제가 잘하고 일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사전 준비를 할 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막연하게 생각하는 직무를 실제 업무와 부딪혀서 일을 하게 될 때 그 차이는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그 낙차를 줄이는 게 관건이었습니다.
사실 이 내용만으로도 두 시간 이상의 특강이 나올 만큼 알아보는 방법은 매우 다양한데요. 어, 일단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해당 기업의 홈페이지나 채용 공고를 통해서 직무에 하는 일과 필요 역량, 자격 요건에 대해서 익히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직무 담당자나 씨이오, 인사 담당자 인터뷰 등을 통해서 실질적인 업계 현황이나 우대사항 등을 여러분들만의 엑셀 파일로 만들어 놓으시면 취업 준비 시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트나 네이버 금융, 잡플래닛이나 크레딧잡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현재 사업 방향성이나 재무 현황, 평균 연봉과 면접 예상 질문 같은 것들이 파악이 가능하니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프라인으로는 해당 직무에 취업한 선배나 현직 멘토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는 것인데요. 어, 만약에 아는 사람이 없다면 채용 박람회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은, 어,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직무 관련 인턴십이나 아르바이트를 가장 확실한 직무 이해 방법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기업에서도 이 점을 매우 높게 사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일석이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특히 실무 경험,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디자인, 체육 등 다양한 분야의 취업에 도전한 선배들의 준비 과정을 들어봤는데요. 각자의 전공과 강점을 먼저 파악한 다음 그에 맞는 직무를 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네요. 또 단순한 스펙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이 중요하다는 사실. 직무 정보를 탐색할 때는 인터넷 면담, 아르바이트 등 다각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겠죠? 그렇다면 예체능 계열에서 전공과 직무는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돼 있을까요? 취업 준비에서부터 혹은 입사 후에도 전공은 얼마나 중요할까요? 선배님들의 이야기는 이어집니다. To be continue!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하고 있는 중장비의 인테리어나 그리고 익스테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 대학교에서 실제로 배웠던 전공 수업과 매우 관련이 많습니다. 현재 그 디자인 분야 졸업생들은 크게 시각 디자인, 그리고 제품 디자인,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그리고 환경과 공공 디자인, 그리고 운송 디자인 등의 분야로 크게 나눠서 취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산업 디자인 전공으로 그 현재 제품 디자인 그리고 운송 디자인의 약간 중간 정도 포지션에 있는 중장비 디자인 업무를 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배웠던 그리고 연습했던 핸드 드로잉 스케치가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디자인 수업 시간에 배운 그 쓰리디 모델링 스킬과 그리고 디자인 프레젠테이션 수업을 통한 경험들도 실무에서 충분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영업관리직은 매장이 전체적으로 잘 돌아가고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구조를 책임지고 관리하는 역할입니다. 사실 직무 자체와 큰 관련이 없다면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스포츠 브랜드를 좋아하고 스포츠 상품을 즐겨 입고 찾을 수밖에 없는 체대생 특성상 상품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상품에 대해 잘 알고 스포츠하는 고객들의 니즈나 성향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그에 맞는 프로모션과 제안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품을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판매 선순환을 일으키는 필요한 요소들을 자연스럽게 체득할 수 있다는 이점도 있고요.
아주 큰 영향을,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직무를 선택하기 위해서 그러한 복수 전공을 선택했기 때문이고요. 어, 이미 직무를 선택함에 있어서 전공을 먼저 선택했기 때문에 전공이 회사의 직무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고용 불안으로 인해서 사실 예체능 계열의 취업 형편도 그렇게 좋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힘든 상황에서도 다양한 쪽으로 활로가 모색되고 있습니다. 체육 분야를 살펴보면 아직은 많은 학생들이 국민체육진흥공단이나 대한체육회와 같은 공공기관의 일자리를 선호하긴 하지만 피트니스 시장이 커지면서 맞춤형 트레이닝 관련이나 바디 컨설턴트, 모바일 피티나 앱 개발 등의 일자리가 생겼고 최근 스포츠 마케팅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그에 따른 일자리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공을 더 살릴 수도 있고 진취적이라는 면에서 학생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이고요. 그런 만큼 대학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한 전공을 잘 살려 포트폴리오라든가 관련 자격을 열심히 쌓는다면 세간에서 말하는 것처럼 취업의 문이 그리 좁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예체능 분야의 취업을 위한 사전 준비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체험 정보를 나눠주신 선배님들에게 어쩐지 밥이라도 한 끼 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전공 분야의 특성과 기술이 뚜렷한 예체능 계열인 만큼 전공과 관련된 직무로 진출하는 경우가 많고 직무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첫째도 둘째도 직무란 사실 꼭 잊지 마세요. 이제 취업의 첫 단계, 사전 준비는 무사히 통과했는데요. 서류 전형과 면접, 실전 노하우 등 앞으로도 단계별 실전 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취업 성공이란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 마지막 단계까지 저와 함께 가주실 거죠?